My ball. 하.
더승, 오늘 정말 잘했다. 최고.
괜찮아, 괜찮아. 형들이 해줄게.
삼성 위닝열차 출발합니다. 당, 질, 찬. 썩었던 눈이 맑은 눈으로 돌아왔어요. 최고의 치료는 승리입니다. 좋아, 이대로 sweep승 가는 거다. 기차가 신민재보다 느리네. 제일 무거운 사람 내려봐.
죄송합니다. 어제 야식으로 엽떡 먹었습니다. 제가 내리겠습니다.
안녕 후프라이.
Stop please. Somebody help me.
후라.
도시락! 다 쌌어요.
후라도시락아 너가 3실점하면 우리는 도와줄 수가 없어.
제가 120억 받다로 구해보겠습니다. 하, 야구노잼.
우리 사자들 LG에게 마지막 경기는 졌지만 2연속 위닝 시리즈 성공했다. 세 번째 위닝 시리즈를 향해 주라기월드로 출발.
야.